한국에 대한 상상도 못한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은 아시아 쪽에는 지리적으로 역사적으로 멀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게 사실입니다만 최근 유럽에서 현재 상황 관련해서 이례적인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에 관한 뉴스인데요. 홍콩의 에스이엠피는 독일 대사관의 말을 인용하여 현재 일본은 테스트를 일부러 적게 하고 수치를 낮춘다며 일본에 거주하는 독일인들에게 경고를 보낸 것입니다. 일본 외무성은 이에 대한 언급을 거부했습니다만 도쿄에 있는 독일 대사관은 비난의 수위를 높이며 일본 수치를 믿을 수 없다며 꽤나 이례적으로 목소리를 키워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방인 미국 언론도 일본이 지금까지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 숨겼다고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독일을 비롯해서 유럽 등지의 국가의 거센 비판의 대상으로 몰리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우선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자국민의 안전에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이유입니다만 또 다른 이유로 아시아에서 민주주의적 한국의 모델이 전적으로 신뢰를 받는 것이 그 이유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독일 언론은 여러 차례 자국도 한국처럼 할 수 있다, 이탈리아 매체에서도 한국처럼 할 수 있다라고 하며 그 근거로 제시한 것이 바로 한국은 민주주의 국가라며 그렇다면 우리도 못할 것이 없다고 언급한 것입니다. 유럽에 있어서 민주주의 가치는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중국이 온 국민을 사회주의 방식으로 제재를 가하고 강제로 통제를 하여 이 문제를 해결했다면 과연 국민을 억압하지 않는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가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이것을 한국이 해낸 것입니다. 한국은 민주주의 투명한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수치를 완전히 꺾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서방 국가들은 환호했으며 앞다투어 한국의 시스템을 도입해야 한다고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한국이 대단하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의료 시스템 체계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모든 국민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지만 식당에 갈 수 있고 이동의 자유를 약간의 제한은 받으나 간섭받지 않으며 경제적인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게 하는 모습의 한국에서 한 줄기 희망을 받기 때문에 극찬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한국과 같은 드라이브스루 시스템도 중요하나 더욱더 큰 그림을 그려준 한국을 모델로 삼은 것입니다. 반면 일본도 민주주의인데 무슨 소리인가 라고 되묻게 되는데 에스이엠피에 인터뷰한 도쿄 국제관계학과 교수인 스테픈 나지는 독일이 비민주적이거나 권위적인 것으로 보이는 것에 대한 혐오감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즉 다시 말해 일본이 현재 운용하는 시스템은 사실을 숨기는 비민주적인 시스템으로 보이기 때문에 비판을 한다는 것이죠. 일본 당국은 침묵을 이어가고 있고 적극적인 테스트와는 거리가 먼 모습을 보이다가 도쿄올림픽의 연기가 결정되자 그때 비로소 본부를 차리고 있으나 그 과정에서도 여전히 대처가 매우 탐탁지 않다고 독일 당국은 느끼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민주주의와 같이 보이나 일본 당국이 행하는 모습은 사회주의와 큰 차이가 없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된 것이죠. 게다가 바로 옆에 가까운 한국은 제껴두고 독일 당국과 이탈리아의 노하우를 배우겠다고 발표한 일본 외무상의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더욱더 신뢰를 잃는 모습으로 연결되어 버린 것입니다. 또한 일본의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는 이스라엘의 노하우를 배우자고 인터뷰를 갔으나 돌아오는 답변은 한국을 그대로 카피했으며 한국은 이에 관해 최고 전문가라는 말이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일본에 있는 외국인들도 불만입니다. 도쿄에서 프랑스 어학원을 운영한다는 에릭 피오는 인터뷰에서 자꾸 일본인은 특별하다며 손만 잘 씻으면 된다고 한다라며 당국의 처리가 황당하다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일본 언론들조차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며 아베 총리와의 기자회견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비디오 뉴스라는 매체에서 나온 기자는 아베 총리에게 테스트 양이 매우 적은 게 아닌가라며 해외에서는 일본이 제대로 일을 안 하고 있다고 의심한다며 질문했으나 아베 총리는 관련 답변을 제대로 못하면서 당황하여 기자회견을 급하게 마무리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유럽이나 미국 등 전 세계적으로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는 가운데 일본만 괜찮은 것처럼 행동하는 것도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등의 지 세븐 국가들에게는 좋게 보일 수는 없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민주주의 시스템을 투명하게 유지하면서도 사회가 마비되지 않고 어느 정도 돌아가게 하는 국가인 대한민국의 모습이 전 세계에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텔레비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이 십팔 개월 만에 일 단계 무역 합의에 최종 서명하였습니다. 합의문은 총 구십육 페이지에 달하는데요. 지식재산권부터 시작해서 중국의 투명한 경제정책, 환율 관리 문제 등까지 여러 분야에서 동시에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중국이 앞으로 이 년간 이백삼십일조 칠천육백억 원 규모의 미국산 농산물과 공산품 등을 추가로 구매하는 동시에 미국 기업들에게 기술 이전을 강요한다거나 기업 비밀을 어떠한 방식으로도 빼돌리는 행위를 하지 않고 금융시장 개방을 대폭 확대, 중국 정부가 개입해 위안화 환율을 인위적으로 낮추는 행위를 그만둘 것을 약속했고, 미국은 백팔십오조 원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추가로 관세를 부과하지 않고 또한 현재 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되고 있는 백삼십구조 원 규모의 중국산 제품들에 대해서 관세를 딱 절반인 칠 점 오 퍼센트로 줄여주기로 합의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합의가 한 가지 빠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과 중국이 무역전쟁 자체를 시작하게 된 가장 중요한 원인인데요. 바로 중국 정부의 불공정한 보조금 지급 문제입니다. 중국 정부가 위안화를 무한대로 찍어내 중국 기업들의 돈을 공급하고 이들은 이를 바탕으로 해외 유망 기업들을 마구잡이로 사들이고 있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로 중국 알리바바가 자회사 앤트파이낸셜을 통해서 미국의 송금회사 머니그램을 인수하려 한 것과 독일 최대 규모의 산업용 로봇 메이커 쿠카가 중국의 가전회사 메이디에 사십오억 유로에 넘어간 것, 중국계 사모펀드 캐넌브리지가 미국의 반도체 회사 래티스 반도체 인수 시도 등의 수많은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미국과 중국의 일 단계 합의문에서는 이와 관련한 어떤 내용도 담지 못하였고 결국 미국 내에서도 합의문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척 슈머 의원은 트럼프가 사인한 일 단계 무역 합의는 큰 실망이고 역사적인 실수라고 비난했고, 크리스 머피 상원의원도 중국이 실제로 새로운 것을 하는데 동의하지 않았다며 트럼프가 중국을 바꾸지 못했다 지적하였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트럼프가 중국의 류허 부총리와 서명을 한 당일에 충격적인 소식이 하나 전해졌죠. 바로 트럼프의 탄핵소추안이 미국 상원으로 넘어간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트럼프가 속한 공화당이 장악한 상원에 탄핵소추안이 넘어가면 결국 흐지부지 되어 탄핵안이 절대 통과하지 못할 것이라 예상되어 왔는데 한 남자의 폭탄 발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배신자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개인 변호사 루디 줄리아니와 아주 가까운 사이에 있었던 래프 파르나스가 바로 트럼프 우크라이나 스캔들의 핵심 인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파르나스는 트럼프나 트럼프의 개인 변호사 루디 줄리아니의 명령 없이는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전하며 이들의 명령으로 자신이 우크라이나 당국자들에게 조 바이든 전 부통령과 그의 아들에 대한 수사를 시작하지 않으면 군사 원조 등 모든 원조를 미국이 끊을 것이라는 내용을 전했다 주장하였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 공화당조차도 막을 수 없는 상황까지 오게 되어 트럼프의 탄핵이 현실이 될 수도 있는데요. 트럼프는 당연히 자신은 파르나스를 알지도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파르나스의 변호인 측이 파르나스와 트럼프가 함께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공개해버렸고, 트럼프의 개인 변호사 루디 줄리아니와 상당히 가까워 보이는 모습까지 이렇게 모두 공개되면서 트럼프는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렇게 심각하게 흔들리는 가운데 한국이 미국을 상대로 제대로 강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주 신년 기자회견에서 북한 개별 관광 추진을 언급하였는데요. 통일부 당국자는 남북 관계에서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사항들을 list up하고 있다 면서 현실적인 방안을 강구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더 이상 탄핵 위기를 맞으며 흔들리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를 마냥 기다리기만 하지 않고 한국이 독자 노선을 만들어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을 앞당기는 동시에 북미 관계 개선까지 촉진시키는 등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김연철 통일부 장관은 예외를 인정받을 수 있는 사업들이 있다며 개별 관광 등 다양한 방안을 추진할 것이라고 전했고, 통일부 당국자는 남북협의를 통해서 계획 수립 단계까지 다다르게 되면 제재 면제를 미리 받아서 집행할 수도 있다 라고까지 밝혔습니다. 여기에다가 중국과 러시아마저 한국의 이러한 움직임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과 러시아가 역사상 최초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결의안 형태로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를 완화해달라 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물론 상임이사국 중 하나라도 반대하면 결의안이 통과될 수 없기 때문에 미국이 반대하면 불가능한 일이지만 로이터 통신은 유엔 안보리의 한 외교관의 발언을 인용해서 중국과 러시아가 이러한 사실을 처음부터 잘 알고 결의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이 신남방 정책을 통해서 미국이 유일하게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독보적으로 부상하고 있는 데다가 신북방 정책으로 미국과 세계 에너지 패권을 다투고 있는 강력한 라이벌이죠. 러시아와의 에너지 협력까지 강화하고 있다 보니 한국에 대한 미국의 외교 협상 파워가 눈에 띄게 약해진 모습입니다. 한국과의 분담금 협상 진행 상황을 봐도 미국이 한국의 외교에 완전히 휘말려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Voice of America에 따르면 미국 국방부가 최근까지도 방위비 분담금은 결국에 상당액이 한국 경제에 돌아간다. 미군의 한반도 외 훈련 비용도 포함되어야 한다. 등의 황당한 이유들을 갖다 붙이며 사십팔억 구천만 달러, 한화로 오조 육천육백팔십억 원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예상을 깨고 한국이 미국이 원하는 대로 따라와 주지 않자 이에 당황한 미국이 금액을 대폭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에스비에스의 취재 결과 지난 제십일 차 한미 방위비 협상 오 차 회의에서 정부 소식통이 미국이 한국의 동맹 기여를 일부 인정해 삼십구억 달러로 낮춘 걸로 안다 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많은 금액이죠. 지난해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을 미국에 지불했으니 여전히 네 배가 넘는 수준인데요. 한국 협상단의 정은보 대표는 미국과의 협상 후에 한국이 수용 가능한 범위는 기존 방위비 협상 틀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린다 라 밝혔습니다. 즉 일조 원 부근이 아니면 절대로 수용하지 않겠다는 뜻인데요. 미국 내에서도 한국에 대한 지지의 목소리가 무서운 속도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최근 보도를 보시면 수많은 미국의 동맹국들이 국방을 위해 미국에 빌붙고 있다는 트럼프의 말은 맞다. 그런데 한국이 그중 하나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틀린 말이다. 라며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에 제시한 금액은 한국인들을 모욕하고 한국을 무시하는 것 이라 강력히 비판하면서 한국이 에프 삼십오 에이 항공기와 해군용 에프 삼십오 비 항공기, 피 팔 에이 포세이돈 항공기 여섯 대 등 엄청난 양의 미군 무기를 구매하고 있다는 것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중국과 러시아의 활동을 감시할 수 있는 전진기지를 제공한다 라며 오히려 미군이 한국에 주둔함으로써 미국이 얼마나 큰 이익을 가져가고 있는지 설명하였습니다. 트럼프의 꿈이었던 노벨 평화상이 물 건너간 것은 이미 기정사실화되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의 외교 파워가 급속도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최측근들이 연달아 배신하여 최악의 탄핵 위기에까지 놓인 트럼프가 과연 앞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